맞네. 우린 삼을 만들어야 돼. 그럼 얘는 뭐가 돼? 루트 백분의 삼 되는 거 알겠어?
아, 네.
이렇게? 어. 사, 그래야 삼이 나오잖아. 그럼 다시 얘는 다시 루트 백분의 루트 삼이 되겠지.
네.
루트 백은 얼마?
십.
십 되고 루트 삼은 b. 그러니까 삼 번도 맞는 말이야. 그지? 됐냐?
네.
사 번 갈게. 사 번 루트 삼분의 루트 삼분의 팔이지. 그지?
네.
자, 얘는 분모는 루트 삼이 되고 분자는 루트 팔이다. 그지?
네.
자, 루트 삼은 뭐가 돼?
B.
b라 했어. b. 루트 팔은
A 세제곱. 아, 이 세제곱. 인데.
팔이라는 게 이 세제곱이란 말이야. 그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네.
그러면 자, 처음이니까 이렇게 다 쓸게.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 맞아 맞아?
맞죠.
이거 오케이? 어. 그럼 얘는 뭐가 돼? b분의 이게 a니까 a 세제곱이 되겠다. 그러니까 사 번도 맞다. 그지? 오 번 루트 육십. 루트 육십은 뭐가 되겠어?
이 곱하기 오.
육십이?
아, 루트 육십.
어. 육십은 이 곱하기, 아니, 이 두 개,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 아닌가?
네.
맞지? 그럼 얘는 이, 루트 이가 두 개 있지?
네.
그럼 a 제곱인가?
네.
루트 이가 a니까 루트 이가 두 개 있는 거니까 a 제곱에다가 루트 삼이니까 b가 되고, 근데 루트 오는 뭐가 돼?
아, 그냥 오.
모르잖아.
네.
몰라. 이 맞아?
아니요.
답은 오 번이 되는 거야. 자, 루트 영 점 삼. 루트 영 점 삼. 우리는 삼이나 삼십으로 표현을 해야 돼.
네.
자, 근데 그러면 얘를 어떻게 했어 아까? 십분의 삼으로 쓸 수 있겠지.
네.
그러면 얘는 뭐가 되겠어? 루트 십분의 루트 삼이 되겠지.
네.
근데 루트 삼은 뭐라 했냐면 a라 했단 말이야.
네.
그럼 얘는 다시 루트 십분의 a. 맞아?
네.
자, 이런 거 여기 있어 없어? 루트 십분의 a라는 거 없어.
없어요.
물론 a로 쓰긴 썼지. A가 나오긴 나왔어.
네.
틀린 것도 없어. 답에 없단 말이야, 이런 게. 객관식이니까 답이, 다 객관식 답이 나오도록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네.
맞지? 그러니까 이 문제들은 절대 주관식으로 나올, 서술형으로 나올 리가 없다. 서술형, 서술형으로 나오면 답이 다 다르다.
왜냐면 이거를 어떤 사람은 십분의 삼으로 볼 수도 있지만 또 어떤 사람은 똑같이 영 점 영, 영 점 삼인데 똑같이 영 점 삼인데 이렇게 볼 수도 있잖아. 백분의 삼십으로. 아니야? 그러면 루트 백이잖아. 분모는 얼마야? 루트 백.
십.
십분의 루트 삼십은 B. 아, 이런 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지. 십분의 B 있어 없어? 있잖아, 여기 여기.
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요걸 쓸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이걸 쓸 수도 있다고. 얘 똑같은 걸 보고. 그러면 선생님들이 그 몇백 명에 해당하는 그 애들을 다 푸-, 평가가 되겠냐?
아니요.
그러니까 서술형으로 나올 리가 없다. 이런 문제는 분명히 이렇게 객관식으로 나온다. 자, 그러면 루트 십분의 A라는 것은 여기 안 쓰고 있으니까 이건 아닌 것 같아. 그지?
네.
얘가 맞는 것 같아. 자, 또 루트 삼백으로 갈게. 루트 삼백은 뭐가 되는데? 우리는 삼이나 삼십을 이용해야 돼. 그럼 만약에 루트 이거를 삼십 곱하기 십으로 볼 수 있을 거 아니야. 삼백이니까. 그럼 얘는 다시 루트 삼십은 뭐가 돼?
B.
B. B 곱하기 루트 십이잖아. 이런 거 여기 있어? B 루트 십 이런 거? 곱하기 생략하면 이래 되겠지. 곱하기 생략해서 B 루트 십. 맞아?
네.
B 루트 십 없잖아. 이 과정 아닌 것 같아. 그럼 뭐가 돼야 돼? 루트? 루트 삼 곱하기 백이 되는 거지, 그지?
어, 삼 곱하기.
이렇게.
네.
그러면 이 백은 십의 제곱, 십의 제곱 밖으로 나오면 얼마로 나와?
네. 어,
십으로 나와, 그지? 십 루트 삼 되겠다. 근데 루트 삼이 얼마라고?
A.
A. 그래서 이건 십 에이가 되겠네. 십 에이라는 건 있나?
네.
있네, 그지? 아, 둘 다 만족한 십 에이고 이건 십분의 B니까 답은 일 번이 되는 거지. 원래 분수의 기원, 기원이 무슨 뜻인 줄 아나?
뭐 어디서부터 시작?
왜, 왜 시작됐느냐? 어, 어디서부터 시작됐느냐? 딱 착착착착착 올라가는 거지, 위로. 맞지? 어. 쓸데없는 얘기. 분수는 원래 이 분모가 있고 분자가 있는데 원래 사용 목적이 뭐였냐면 여기는 뭐가 있었어? 곡식의 양이 있었던 거야. 여기는 뭐야? 원래 뭐가 있어? 사람 수가 있었던 거지. 그러니까 사, 곡식 양은 삼십 점 이 킬로그램 가능하잖아. 점 이.
네.
루트 삼 킬로그램 가능하단 말이야. 맞지? 근데 사람 수는 영 점 이 명, 일 점 칠 명, 뭐 사람 자를 수도 없고. 아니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 자리는 반드시 어떤 숫자가 들어가야 돼?
어, 자연수.
분모에는 사람 수니까 자연수가 들어가야 돼. 무조건 자연수가 가야 돼.
그러니까 우리 분수 쓸 때 영 점 삼분의 칠 이런 거 이렇게 놔, 놔두지 않았다고. 어떻게? 분모 분자에 똑같이 십을 곱해가지고 삼분의 칠십 이렇게 썼다고. 굳이, 굳이 이렇게 썼다고. 왜? 분모에는 사람 수를 적어야 되니까. 이게 원래 나온 목적이니까. 그러니까 이제부터 분모는 반드시 뭐가 돼야 된다고?
사람, 아, 자연수.
그러니까 자연수가 돼야 된다고. 분모를 자연수로 바꿔줘야 된다고. 무조건. 그거를 우리는 분모의 유리화라고 부른다. 오케이? 자, 이 분모 유리화가 뭐 하는 거라고? 분모를 자연수로 바꿔주는 거라고.
자연수.
손은 쓰라고 있는 거라고.
네, 네.
유리화가 뭐? 지금 보면 얘는 지금 분모가 루트 이잖아.
네.
사람 수가 루트 이 명? 안 된다고.
네.
그래서 이 루-, 분모 분자에다가 똑같은 걸 뭔가를 곱해줄 거야. 뭘 곱해줘야 될까? 뭘 곱해주면 루트가 사라질까?
루트
그렇지. 루트 얼마를 곱해줄까?
일.
에라이씨. 루트 이분의 삼 루트 오인데 루트 이에다가 뭘 곱해야 이게 자연수가 돼?
네. 루트
그래. 똑같이 루트 이를 곱해주는 거지, 이렇게.
오.
그럼 이거 분모 얼마 되는데? 루트 이의 제곱이니까 이잖아, 이.
사. 아, 이구나.
루트 이의 제곱은 이잖아, 이. 이거 오케이? 어. 그럼 분모는 얼마가 된다고 이제? 이가 되고 분자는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이니까 얼마가 돼? 루트 십이지?
루트 십. 네.
따라서 앞에 삼 있으니까 삼 루트 십이 되는 거지, 그지? 자, 얘랑 잘 비교해봐. 루트 십 보이지? 그럼 a가 얼마란 얘기야?
삼.
에라이.
이거 아니고.
뭐 육? A가 얼마야?
이분의 삼.
그래, 이분의 삼이지. 얘는 이분의 삼 루트 십이니까. 이렇게. 필기 똑바로 해놔, 이거 알겠지?
네.
처음이니까. 한번 더 해볼게. 바로 옆에 백사십사 번 보이지? 이거 한번 해볼게. 아니다, 요거 해보자. 백사십삼 번을 다 해볼게, 다. 유리화를 다 해볼게. 자, 다시 해보자. 루트 십팔. 간단하게 해야지. 뭐가 돼? 삼 루트 이.
삼 루트 이.
맞지? 오케이. 자, 이 번 갈게. 루트 십팔분의 십팔. 루트 십팔분의 루트 십팔분의 십팔. 분자는 십팔이고 루트 십팔 보이지?
네.
그럼 분모 얼마 돼? 간단하게 하면 삼 루트 이분의 십팔이란 말이야.
루트 이. 네.
그러면 이미 약분하고 시작할 거 아니야. 이렇게 육 이렇게. 그래야 좀 편하겠지. 숫자가 작아지니까.
네.
이해돼?
네.
자, 분모 분자 똑같이 뭐 곱해줄까?
루트 이.
루트 이를 곱해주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분모 얼마가 돼? 이. 분자는?
육 루트 이.
오케이. 약분하면
삼 루트 이.
삼 루트 이. 아, 오케이. 똑같네. 일단 일 번, 일, 이 번은 그지? 일, 이 번 중에는 답이 없어. 다음 삼 번 가자. 루트 이분의 육. 분모 분자 똑같이 뭐 곱해줄까?
루트 이.
루트 이를 곱해주자. 그럼 분모 얼마 되는데?
이.
이. 자, 암산 조금 하자. 분모 이가 된다.
네.
분자 육 루트 이가 된다.
네.
약분되나? 뭐가 되노 그러면?
삼 루트 이.
옳지. 이것도 삼 루트 이가 되겠다. 됐어? 자, 사 번 갈게. 루트 이분의 이 루트 육이 되겠다. 분모 분자 똑같이 뭐 곱해줘?
루트 이.
루트 이를 곱해줘. 똑같이 루트 이를 곱해줘. 그럼 분모 얼마가 돼? 분모 이가 돼.
네.
어? 여기 이 보이지? 약분되는 거 알겠어?
네.
약분. 이해돼?
네.
그럼 뭐만 남아? 루트 십이가 남아.
아, 십이. 네.
그럼 얘가 이제 간단하게 해야지. 루트 십이는 뭐가 될 것 같아? 이 루트 삼인 거 알겠어?
아.
사, 삼, 십이잖아. 사, 삼, 십이. 제곱수가 사잖아.
네.
사는 밖으로 나갈 때 이로 나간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이 루트 삼.
삼.
사 번은 이 루트 삼이 된단 말이야. 답은 사 번이 되겠네. 맞지? 응. 자, 휴. 자, 한 번 더 해볼게. 오 번. 루트 육분의 육 루트 삼이 있다. 분모 분자 똑같이 뭐 곱해줄까? 루트 육을 곱해주자.
루트 육.
그럼 분모 얼마가 돼? 육 되지, 그지? 얘랑 사라지네?
같은. 네.
그럼 뭐가 돼? 이건 루트 십팔이니까 똑같잖아, 일 번이랑.
루트 십팔. 네.
어, 똑같아 되겠네. 답은 사 번이 되겠다. 됐나? 음. 자, 여기까지 이거 이해돼? 어, 할 수, 이 정도 할 수 있는 거잖아. 중이 때 했잖아. 여기서 지금 보면 x 대신에 내가 지금 뭘 쓴 거냐면 루트 육을 x로 쓴 거야. 루트 삼을 y로 쓴 거야. 그냥 그대로 하면 돼. 그냥 쭉 엑스와이처럼.
네.
X 대신에 x 대신에 이렇게 짝, 짝 x 대신에 뭐 하면 되냐면 루트로 다 바꿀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네.
이거야 그냥 이거. 또 y 대신에 이렇게, 네. Y 대신에 루트 삼으로 바꿀게.
네.
이렇게. 따라서 a는 얼마냐면 육분의 칠, 그지?
네.
b는 얼마냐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겠지, 그지? 요렇게 찾는 거라고. 그러니까 우리 알던 대로 있잖아. 만약에 뭐 삼 루트 이 더하기 사 루트 이 이렇게 있어. 이거 뭐가 될 것 같아? 계산하면.
칠,
그렇지, 칠 루트 이로 되는 거지, 그지?
네.
똑같아! 삼 엑스 더하기 사 엑스 하는 것처럼.
네.
오케이? 마찬가지 이것도 뭐 삼 루트 이 더하기 뭐 사 루트 삼 이렇게 있어.
네.
안에 게 다르지?
네.
이러면 덧셈이 안 되는 거야.
네.
뭐 삼 엑스 더하기 사 엑스, 사 와이 이런 느낌인 거지. 이해돼?
네.
그러니까 니들이 못하진 않을 거야. 틀리면 틀려도.
음.
자, 그럼 바로 밑에 문제 보이지? 요거 한번 계산해봐.
아, 아 오늘도 근데 뭐 새로운 친구가 아닌데. 맛있대.
오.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맛있다 맛있다 이거. 어. 망고 젤리. 음. 망고 젤리 원산지가 어딘 줄 아나? 대구 서문시장. <laughs> 자, 보면 지금 루트 칠, 루트 칠끼리 덧셈 가능하단 말이야. 동류항 같은 느낌이야. 그러니까. 그럼 얘는 구 루트 칠. 맞지?
네.
또 루트 삼, 루트 삼끼리 계산 가능하단 말이야. 요거 앞에 일 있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어떻게 더하기 사 루트 삼. A는 사, B는 구. 맞지?
네.
그러면 루트 사, 구, 삼십육이니까 얼마?
육.
육 되겠다. 답은 삼 번이 되겠네. 바로 옆에 백오십, 백오십일 번 같은 경우는 자, 사 루트 오 더하기 자, 루트 이십 보이지?
네.
간단하게 해야지. 루트 이십 빨리 생각해봐. 뭐가 돼? 루트 이십. 루트 이십. 이 루트 오. 이제 다이는 얘기 좀 하지 말아줘. 알겠지? 요 녀석이 자꾸 모르는데 아는 척 하는 거 있어 지금.
아니, 저 알아요.
루트 이십은? 루트 이십 뭐라고?
이 루트 오.
앞에 삼 곱했으니까 육 루트 오가 되겠다.
육 루트 오.
좋아. 이거 알면 내가 인정해줄게. 루트 사십오.
아니, 저, 저거만 어려움.
아, 빨리 해봐. 루트 사십오.
아.
잘못했네 다이가. 삼 루트 오가 되겠다. 그지? 이렇게 바꿔놔야 전부 다 루트 오, 루트 오, 루트 오 될 거 아니야.
네.
그러면 사 더하기 육이니까 십. 답은 칠 루트 오인 거 알겠어?
네.
A 값은 칠이 되겠다. 됐느냐?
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얘기다. 뭐 쉽다. 다 넘어가. 쭉쭉 넘어가. 쭉쭉쭉쭉. 자, 얘도 마찬가지야. 루트 이십칠 단순하게 하자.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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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트 이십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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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너무 빨리 말해. 삼 제곱.
루트 이십칠.
예, 아.
빨리.
삼 루트 삼.
그래. 삼 루트 삼 빼기. 자, 이거 유리화, 유리화 해야 된단 말이야. 이거는 암산해볼까? 분모 분자에 뭐 곱해줘야 돼?
루트 삼.
그러면 분모 얼마가 돼?
삼.
삼 돼. 그러면 이 십이랑 만나서
없어지죠?
약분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얼마가 돼?
네.
약분 사.
사.
그럼 사하고 그렇지.
루트 삼.
루트 삼을 위아래 곱해줘야 되는 거니까. 도현이 이거 이해되냐? 오케이. 그럼 빼기. 자, 요거 루트 팔을 위아래 곱해봐. 분모 얼마 돼? 팔 되지, 그지?
팔.
분모 팔이야.
네.
그럼 요 사랑 만나면 이분의 되는 거 알겠어?
네.
오케이, 이분의 이거 써줄게. 분모 얼마 된다? 분자는 루, 루트 팔이었으니까
사 루트 팔.
뭐라노?
가 아니고 이 루트 팔이요.
아니, 이 사랑 약분했잖아 지금. 분모 팔이랑 사 없어졌다.
아, 맞다. 루트 팔.
루트 팔을 그냥 쓰, 쓰지 말고 간단하게
이 루트 이.
이 루트 이. 어, 여기 이 루트 이랑 만나면
사, 아, 약분되죠.
약분돼서 뭐가 되지?
루트 이.
되겠네. 이렇게 더하기. 자, 루트 칠십이는 빨리 빨리 빨리. 루트 칠십이 녀석은 루트 오십 보이지?
아. 네.
루트 오십은 뭐지? 간단하게 하면 안 했나?
오 루트 이.
오 루트 이니까 앞에 이가 있으니까 십 루트 이가 되겠단 말이야.
십 루트 이죠.
그 다음에 루트 팔분의 십이 보이지?
네. 네.
루트 팔은?
루트 팔은 이 루트 이.
음. 옳지. 이 루트 이. 그러니까 루트 이분의
어?
아, 빨리 얘기하라.
아, 아, 아. 루트 이분의
루트 이분의
어, 왜 이래? 아, 아, 아.
아씨, 이 루트 이라며.
팔.
아니, 분모가 이 루트 이라며.
네. 네.
얘가 이 루트 이라고.
네.
이 약분해 빨리. 루트 이분의
어? 어, 잠깐만요.
쟤 왜 저래?
어? 저렇게 계산.
아, 생각하라고 빨리. 분자 이니까 분모 이 어디 갔냐고.
아, 예. 아이, 그 생각이 잘 안 나요.
아, 분자 이, 십이었다고. 십이.
네.
분모에 이 있다고. 이 약분하라고 빨리.
분모에 이, 팔 해가지고.
뭘 한단 말인데.
<laughs> 아, 삼. 어?
야, 루트 팔이 뭐라 했어 니가 아까?
이 루트 이요.
이 루트 이분의 십이잖아.
네.
아니, 이랑 십이랑 약분 못해?
할 수 있죠?
얼만데 분자 그러면.
아, 육이요.
아, 이게, 이게 그렇게 안 나오나 이게 이게 됐지?
네.
자, 그럼 얘를 다시 유리화하잔 말이야.
오.
분모 얼마 돼?
이.
분자는?
육 루트 이.
그럼 이 약분 되는 거 돼, 안 돼?
되죠.
뭐가 돼 그럼 이거?
삼 루트 이.
삼 루트 이. 오케이?
네.
계산하면?
칠 루트 이.
그렇지. 답은 칠이 되겠다. 그죠? 이렇게 할 수 있다. 오케이? 음, 뭐 쉽다?
네.
쉽다 쉽다. 자, 뭐 이런 것도 뭐 아니 뭐 새로운 게 아니야. 그냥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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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복잡해지는 거야. 자, 이건 뭐부터 해야 되겠어? 이렇게 분배부터 하겠지, 그지? 그래야 괄호가 풀어지니까. 해볼까? 삼 루트 삼 곱하기 이야 뭐가 돼?
육 루트 삼.
육 루트 삼이 되고 삼 루트 삼 곱하기 마이너스 루트 삼은 뭐가 되겠어?
삼, 아, 마이너스 삼 루트 구?
루트 구?
어?
루트 구라고 해?
아! 아니요.
뭐가 돼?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구가 되겠지, 그지? 이해돼?
네.
어. 그 다음 요거는 뭐가 되겠어? 유리화하면은 루트 삼분의 육.
이 루트 삼.
어우, 좋아. 이제 할 수 있네. 빼기 루트 사십팔은
어.
빨리 빨리.
오.
얘는 사 루트 삼, 루트 팔십일은
구.
구. 그렇지. 이렇게 되겠네. 자, 그래서 육 루트 삼 더하기 이 루트 삼 빼기 사 루트 삼 얼마? 팔, 사 루트 삼이 되겠다. 그지?
네.
마이너스 구 플러스 구 사라지네?
네.
답은 사 번이 되겠다. 뭐 이런 거지, 그지? 바, 바로 밑에 거 시작. 백오십구 번 시작. 분배좀 이 루트 이 이렇게, 이렇게 가면은 이 루트 이 빼기 루트 이잖아.
네.
그러면 루트 이랑 루트 이랑 곱해지면 이가 되겠지, 그지?
네.
앞에 이까지 있으니까 빼기 사가 되겠다, 그지?
네.
그럼 요 녀석은 위아래에 똑같이 루트 이를 곱해줄 거란 말이야.
네.
그럼 분모는 이가 되고 분자는 육 루트 이가 되잖아.
네. 네.
그럼 분모의 이와 여기 육과 약분된단 말이야.
네.
그럼 빼기 삼 루트 이가 되겠다.
삼 루트 이.
계산해주면 이 빼기 사는 할 거 없고 요거 이 루트 이 빼기 삼 루트 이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다.
마이너스 루트 이.
그래서 이게 답이 된다. 됐어?
네.
요걸 요과